예, 안녕하세요. 저희 수연당 강화도령입니다. 여기는 저희 뭐 2초 때 보셨지만 저희 신아버지랑 오늘 같이 이렇게 촬영하게 됐어요. 그래갖고 이제 저희 아버지 인사 빨리.
네, 안녕하십니까.
예. 이제 이번에 개인 채널로 해갖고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갖고 아버지한테 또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물어보는 거 있으면 아버지하고 같이 설명도 드리고 뭐 그렇게 해서 한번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버지도 얘기해요.
뭔 얘기예요?
<laughs> 얘기해요.
어떻게 말씀이 이렇게 없으신지요?
도와주세요.
<laughs>
빌어 신랑님한테.